네, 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상수리 나무거든요. 우리 보통 도토리, 상수리에서 도토리 열리잖아요. 따로 도토리 나무는 없대요. 보통 사람들이 그냥 이게 상수리 나무에서 열리는 걸 도토리를 그냥 뭐 도토리 나무 따로 없지.
도토리 나무는 따로 없고 도토리 열매가 열리는 나무가 우리나라에 200~300가지 정도 된대.
예, 그렇게 많대요. 지금 그래서 지금 상수리 나무는 따로 이 효능은 쓰지 않고 이게 여기 도토리가 열리면은 그 도토리 갖고 효능을 내 가지고 쓰는 거거든요.
묵 만들어 먹잖아 우리.
예, 도토리 가루를 내 가지고 묵 만들어 먹는데 한번 효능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도토리, 그리고 도토리는 이런 참나무과에 속하는 낙엽구목인 참나무. 그러니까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대충 얘기하자면 상수리나무, 이게 상수리나무거든. 상수리나무, 떡갈나무, 졸참나무, 메밀잣나무, 너도밤나무 이 등의 열매를 총칭해 가지고 도토리라고 부른대. 이 도토리 열매는 접시 모양의 포린으로 쌓여 있고 둥근 모양인 것도 있고 계란 모양인 것도 있어. 지금 여기 그러니까 썩어진 거 있거든.
너무 귀엽지 않아, 그거? 도토리는?
얘는 <laughs> 이것 좀 봐.
작년 거예요?
둥근 모양이잖아. 길쭉한 계란 모양도 있어. 이 지금 상수리에서 열린 거는 이렇게 둥근 모양이지.
맞아. 지금 옛날 도토리고, 지금 여기 열리는 것은 이제 도토리 2번, 올해 지금 열릴 것들 지금 아직 작은 것들이 이제 좀 있으면 또 큰 것도 나오는데, 예.
그렇지. 그렇지. 지금 아직 열매 여기 쬐깐 열렸어. 지금 될라고 그래.
아주 작아. 작은데, 예.
이제 커야지. 이 도토리는 우리나라 그 전지역 산지에 널리 분포되어 있고 특히 강원도에 많대. 그리고 도토리는 구황식이나 별식으로 이용해온 역사가 오래됐고 묵이나 우리 보통 묵으로 많이 먹잖아. 떡으로 먹는 사람도 있대. 그리고 우리가 보통 부르는 참나무는 도토리나무라고도 부르는데 소나무와 더불어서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있는 나무야. 그러니까 산에 가서 도토리나무 없는 데는 아무 데도 없다는 거지. 그리고 그 어디 다른 지역은 도토리 그 열매 껍질도 약용을 한대. 그리고 이 도토리 나무, 그리고 얘는 상수리라 했잖아. 이 상수리는 왜 상수리냐면 수라상에 올라갔을 정도로 맛과 품질이 좋아서 얘는 상수리래. 같은 도토리여도. 그래서 상수리 나무래. 그러니까 얘가 같은 도토리여도 이 도토리로 만든 묵이나 떡이 훨씬 더 맛있다는 거지.
그리고 이 도토리에는 구황식물로 쓰였다고 했는데 가뭄이 심하게 들던 해는 도토리가 유독 많이 열렸대. 그래서 도토리는 사람들한테 보조 음식일 뿐만 아니라 야생 동물한테는 주식이래. 근데 우리 아들이 그랬는데 다람쥐가 도토리를 입에다 짠통 물고 가갖고 땅에다 파묻은데 어딘지 못 찾아가지고
굶는다고 그랬어.
<laughs> 굶은데 그거 그 애들이 파묻어놓은 데서 도토리 나무가 큰데.
음.
응,
그래서 보니까 저 유튜브 보니까 그 다람쥐들이 차 버네트에다가 아주 그냥 도토리를 하나 여놓고 도토리들이 좀 모으는 습관, 다람쥐들이 예, 도토리를 그렇게 모으는 습관이 있더라고요.
응. 도토리. 뭐 하나. 응. 이게 겨울을 날라고 모으는데 모아놓고 어디다 모아놓은지를 모른대. 그것이 웃기지.
되게 다람쥐 귀여운데
예. 그리고 이 도토리를 저기 그 가루나 생 도토리를 이렇게 씹어 먹으면 떫은 맛이 있는데 이 떫은 맛이 탄닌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 탄닌 성분은 설사를 그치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 몸이 차고 설사를 자주 하는 사람한테는 도토리가 굉장히 좋대. 또한 입안이 자주 헐고 잇몸에서 피가 자주 나는 사람, 또 목구멍이 아프고 침을 삼킬 때 거북한 사람, 그리고 감기를 자주 앓는 사람이 먹으면 효과를 많이 보고 예방도 되고, 이 밖에 도토리는 화상 입은 자리에 도토리 가루를 뿌리면 통증이 사라지고 빨리 아물고 치질 출혈이 있을 때도 사용한대. 그러니까 도토리 가루를 저기 상비약으로 살짝만 놔뒀다가 화상 입으면 그 위에 샥 뿌리면은 통증도 없어지고 빨리 낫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 도토리에는 아콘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중금속하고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는 효과도 있대. 그래, 이렇게 좋은 거여도 또 부작용이 있어요. 이 율무나 소나무 줄기는 식욕이 왕성하고 무엇이든지 다 잘 먹는 사람한테는 적합한 구황식물인데 이 도토리는 그 소화기가 약한 사람들한테는 좋은 식품이야. 이게 뭐 먹으면 소화도 안 되고 막 이런 사람들한테는 좋은 식품인데 그 속이 차고 몸이 약한 사람이 그 먹어도 그 뭐지? 설사를 하지 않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던 시절에는 이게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했대. 근데 이 탄닌 성분, 아까도 말했던 그 탄닌 성분이 대변을 딱딱하게 만든대.
변비가 있는 사람들 먹으면 안 되겠구만 그냥.
그렇지. 변을 굳게 만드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변비가 심한 사람은 도토리를 먹을 때 조심해야 된다.
나같이 저기 큰 똥 못 사는 사람들은 먹으면은 오랜만에 큰 똥을 살 수 있겠네요.
응. 그렇지. 그 도토리는 성질이 따뜻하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성질이 그러니까 도토리는 따뜻해갖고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변비가 생기고 혈액순환 장애가 생길 수 있대. 그러니까 몸이 냉하고 소화가 안 된 사람한테는 좋지만 몸이 따뜻하고 저기 소화가 잘 된 사람한테는 안 좋은 <laughs> 식품이야. 반대로 생각하면 돼.
예.
그 혈액순환 장애도 생길 수 있다니까 조심해서 먹어야 돼. 그리고 주의사항은 도토리를 약용으로 쓸 때는 한 번에 4g에서 6g을 달아서 먹거나 가루 형태로도 먹고, 또 외용제로 사용할 때는 식초에 적신 도토리를 검은색이 될 때까지 볶아가지고 개어서 바르면 돼. 그리고 도토리에 그 떫은 맛과 쓴맛이 들어있어서 밤처럼 따서 그대로 먹을 수는 없대. 이렇게 한번 센 거 먹어보면 알아. 으 이러거든.
깜깜하기도 해.
쓴맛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 도토리는 아까 내가 그거 보여줬지.
떡떨어바지, 떡떨어. 예.
깍지를 벗기고 물에 이렇게 벗기고 빻아서 물에 여러 번 우러내면 탄닌 성분이, 그러니까 떫은 맛이 제거된대. 그러니까 변비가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
변비가 있는 사람이 먹어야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변비가 있는 사람이 먹으려면 도토리 깍지, 그러니까 머리 위에 뚜껑 같은 거 있지. 그 뚜껑을 벗기고, 응, 그걸 깍지라 그러거든.
모자를 띄고. <laughs>
그거를 벗기고 그 빻아가지고 물에 여러 번 우려내면 그 도토리 안에 들어있는 탄닌 성분, 그러니까 떫은 맛이 많이 제거가 된대. 그 여러 번 하면 떫은 맛이 제거되니까 변비가 심한 사람이 먹고 싶을 때는 그걸 그렇게 해서 드시면 된다, 이 말이지.
예, 그러지.
응.
자, 의외로 또 상수리 도토리가 또 효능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도 도토리 묵을 많이 써서 드셨나 봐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가을 되면 천신도 못해. 이거 뭐 떨어진 거 보이지를 않아. 얼마나 할머니들이 부지런하고 다 주워가 버린다.
하긴 사장님도 도토리 본 지가 좀 오래된 것 같아요.
다람쥐하고 경쟁하신다. <laughs> 열매에 열려있을 때만 봤지 떨어질 때 본 적이 없어.
이쪽은 사람들 그래도 잘 안 다니니까 나중에 도토리가 나면은 다시 찍어서 한번 뭐 이쁘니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렇지. 응. 아. 자, 나무 이파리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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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울퉁불퉁. 자, 끝에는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뒤편에 이렇게 생긴 것이 상수리 나무야.
좀 엄청 커. 상수나무.
비슷한 것이 있어. 이 이파리보다 더 이렇게 가는 것이 있어.
가는 것이.
예, 얘는 좀 넓직한 거고.
이게 되게 크죠.
응,
보면은 우리 큰 배추 잎사귀만 해요. 여기 손바닥에 있으면은 요렇게 크답니다.
그렇지.
지금 꽤 커요. 지금 열매도 이제 맺히려고 하고 지금 이제 가을 되면은 이쁘게 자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응. 아주 이쁜 도토리가 열릴 거야.
예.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날씨가 매우 덥습니다. 더위 안 드시게 물도 많이 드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